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한화비전. 뭐 오늘 빠졌는데 얘 지금 차트 진짜 좋거든요. 뭔가 이렇게 촥 내려오고 뭔가 촥 이렇게 가라앉고 힘이 모이죠. 이런 차트에서는 아마 힘을 모으다가 갑자기 이렇게 빡 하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차트가 그려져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탁 받아가지고 이게 급등하는 그림들이 계속해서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조금 받쳐줘가지고 갑자기 급등하는 그림이 나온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할 것까지는 없고요. 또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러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은 뭐 무조건 나올 거니까 그렇게 막 크게 걱정하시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어, 반도체 아저씨는 이런 거 안 틀리니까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지켜보시면요. 어, 또 회복하는 그림들이 무조건 나올 거야. 아마 원래 끝 전, 원래 끝나기 전까지는요, 오만 오천 원대는 회복을 할 거야. 어, 오만 오천 원대는 그냥 회복을 할 거고, 이제 아마 에이아이 반도체 거, 버블 이런 것들 이야기 나올 때 버블을 한 칠만 원대까지 만들고 나서 조금 버블 수용을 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갈 거야. 아, 에이아이 쉽게 안 꺼져요. 왜냐하면은 닷컴 버블은 실체가 없는 버블이었어요. 그때 이천육 년도 리만 브라더스 사태나 이럴 때. 근데 지금의 에이아이 버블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에이아이 실체가 있잖아. 실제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 가지고 지피티부터 해가지고 뭐 테슬라도 만들고 그러고 있잖아. 그록도 만들고 그러잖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계속해가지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중간중간에 버블 버블 하면서 중간중간 버블을 한 번씩 꺼트리게 하겠지. 하지만은 몰락은 없고 결국 올라갈 거고, 지금 한화비전 차트 진짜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트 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이 차트 걱정하지 마. 어, 진짜 괜찮아. 차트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나는 여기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형님들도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그냥 따라와. 어, 진짜 이런 거 막 크게 걱정하실 것도, 걱정할 이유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올라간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쫄지 마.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 제일 중요한 건 형님들의 멘탈과 마음가짐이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아, 진짜로. 어. 그래도 좀 떨어지는 게 걱정은 되지. 뭐 그래도 그 정도로까지 막 걱정할 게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 내 말이 맞을 거니까.
그냥 따라오면 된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세요. 아 진짜 어, 정신 차리고 멘탈 잡다 보면은 또 뒤지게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뭐 계속해서 나올 거니까. 우리 형님들이 막 이런 걸로 걱정할 거는 없다 진짜. 어 진짜로. 어 걱정하지 마라 진짜. 어 아시겠죠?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나 주식 잘해요 형님들. 알잖아. 아 반도체 아저씨 주식 졸라 잘해요 진짜로. 어 걱정할 거 없어요 진짜. 음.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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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깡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어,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어, 일단 지금 시장은 좀 안 좋네요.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냥 그냥 안 좋게 보여지고 있고, 코스닥은 역시나 하락 종목이 천 종목이 넘어가고 코스피도 뭐 마찬가지죠. 근데 사실 어제도 시장이 좋지는 않았어요. 어, 시장이 좋은 게 아니었고, 어제도 그냥 어제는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라갔지. 삼성전자, 이수페타시스 이러한 어, 시총 높은 반도체 주식들이 좀 올라가니까 좀 올라가는 걸로 보였던 거지. 뭐 시장은 뭐 그냥 똑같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좀 하, 오늘 뭐 시장 안 좋은 거는 좀 예견이 되었고, 지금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결국은 비트코인이건, 비트코인 지금 구만 불 깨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뭐 엔비디아 떨어진 거야. 뭐 엔비디아 떨어진 건 뭐 이거야 뭐 그 별거 아니고, 환율이 조금 문제인 것 같은데, 환율. 환율이 안 잡혀 지금. 어, 환율이 안 잡혀. 이게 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이게, 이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어, 일 년, 일 년으로 볼까? 이때 지금 우리나라 계엄 터졌을 때 있잖아. 이때 십이월 일월 이, 이때 이후로 지금 이렇게 환율이 높아진 그게 없는데, 이럴 수가 없는데 지금 그냥 터지고 있어요. 이거 트럼프 그거 됐을 때도 견뎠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지금 좀 원저가 조금 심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지만은 원저로 인한 주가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회사 자체, 그 나라에 있는 회사 자체의 value도 떨어진다고 봐야 돼가지고,
지금 하락장이 조금 일어나네요. 아, 근데 뭐 우리나라 뭐 이대로 죽겠어요? 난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하는데. 어, 우리나라 어, 이대로 죽는다는 생각은 안 해요. 결국은 또 올라간다라는 생각하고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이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반도체 아저씨 보시면은 내가 계속해서 그랬잖아. 이런 것들 올라간다고. 어, 한국전력 여기 고점인데도 결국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간다. 조만간 오늘 내일부터 올라간다 하는데 지금 이 한 또 하나 뚫었죠. 어, 또 올라간다니까 이런 식으로. 뭐 거기에다가 반도체 아저씨 계속해가지고 뭐 바이오주 나쁘지 않다. 바이오주도 올라갈 거다 했는데 셀트리온 이런 것도 올라가는 거고. 뭐 여기에다가 뭐 유한양행도 지금 버티고 나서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바이오주들도 전반적으로 조금 빠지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어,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뭐 에이치엘비도 좀 빠지긴 하는데 뭐 얘도 뭐 그렇게 그 하단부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또 다 지켜볼 만해. 그러니까 계속해가지고 좀 우리가 좀 멘탈 지키고 버티다 보면 올라가는 거고, 또 그러면서 살 것들 좀 주워 담는 거고. 어, 하락장을 노려야 된다는 거야. 하락장. 하락장만 노리면은 뭐 솔직히 뜨고 이런 거 뭐 크게 걱정 없다는 거야. 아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휴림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 어, 형님들이 지금 떨어지는 건 되게 걱정 많이 하니까 이야기를 할게. 휴림로봇 같은 거 지금 이렇게 툭 떨어지잖아요. 하락장 맞고. 근데 나는 유월 달에 샀다니까. 유월 달에 영상도 찍고 그러면서 샀는데 유월 이십삼일이 언제냐 하면은 이때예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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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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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지고 그냥 한 며칠 만에 그냥 탁 하고 올라가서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근데 이거 안 팔아도 된다. 하락장에 떨어져도 괜찮다. 결국 수익 날 거다 했는데 축 떨어져 쳐졌어. 이때 내 욕을 얼마나 많이 처먹은 줄 알아요? 니 때문에 여기서 버텼는데 이 새끼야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결국 이렇게 올라가잖아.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걱정할 게 아니에요. 이런 건 걱정이 아니라 어 그냥 결국은 아래쪽에서 자리 잡고 적당하게 올라가는 그거를 노려야 되는 거지. 우리는 그냥 마냥 이 주식이 안 올라간다고 좆됐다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 하면서 욕만 할 거면은 결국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한 확실한 어, 매매를 통해 가지고 붙잡아야 된다는 거야. 이 수익을. 우리는 이거를 해야 돼요. 이거. 이것만 하다 보면은 결국은 수익이 나올 거거든. 그럼 그 수익을 챙기면 돼. 뭐 이런 걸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있어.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좀 멘탈 잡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할 거야. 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대로 갈 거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어, 멘탈 잡고 좀 지구 끝까지 우주 끝까지 가봅시다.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아, 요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고수익이 나와요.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고수익이 나와요. 진짜 별거 없거든. 그래, 매매함, 내가 매매하는 거 별거 없어. 그거 인정해. 근데 그 별거 없는 걸로 수익을 만들어낸다니까, 반도체 아저씨. 그거 참 희한하지. 왜 나는 이게 되느냐. 어, 그냥 내 매매할 거 하면서 멘탈 잡을 거 잡으면서 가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그냥 따라와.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매매예요. 매, 이, 이거 멘탈이고요. 멘탈을 지킬 수 있는 거는 결국은 꾸준한 수익이 나오는 거야. 이 꾸준한 수익이라는 게 저점에서 잡다 보면은 뭐 맨날 저점이 아니야. 나 한국전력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노린 거 나 이, 이때 샀는데 이거 저점에서 산 거예요? 아니잖아. 어 그냥 살 때에서 산 거야. 살 때에서 사다 보면 그 올라가는 거야. 확실한 자리에서 사다 보면은 저점 고점 안 가리고 하락장에서 잘만 먹으면은 어 진짜 큰 수익 먹을 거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어 그냥 그냥 애지간하면 그냥 그 따라 하시면 돼요. 쫄지마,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자, 이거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 구독 좀 해주시고요. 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나 솔직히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이제 겨울에 좀 도와주고 있고, 고아원의 애기들도 이제 좀 어, 연말 선물도 좀 해줘야 되고 그렇거든요. 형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어, 반도체 아저씨 뭐 개인 매매하는 건 뭐 이런 거 얼마든지 그냥 얼마든지 공유해드리고 형님들 다 퍼드릴 테니까 들고 가세요. 나 유튜브 조회수나 좀 많이 나올 수 있게 해줘. 어, 이거 별거 아니잖아. 자, 그러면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형님들, 어, 이거 별거 아닙니다. 어, 멘탈만 조금 잡다 보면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뭐 무조건 나올 테니까 그냥 들고 갑시다. 어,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려요. 자, 그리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만 좀 남겨놔 주세요. 아, 쫄지마, 걱정할 거 한 개도 없어요. 아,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어, 멘탈만 조금 어, 잡아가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요? 어, 형님들 멘탈. 멘탈 잡읍시다. 나 이런 거 안 틀려. 어. 아, 그러면은 오늘 시장 좀 빠져가지고 힘이 많이 드시는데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오늘 시장 마무리할게요. 어, 아, 형님도 오늘 시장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힘든 거 알아. 그래도 또 어떻게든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